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최근에 애플에서 새로운 제품이 발표되었죠. 비전 프로라고 해서 브이알과 에이알을 합쳐놓은 제품이에요. 브이알 기기지만 에이알 요소를 추가한 기능이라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모두 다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이죠. 브이알은 이제 가상현실 속에 우리가 들어가서 배경과 객체 모두 가상의 이미지로 보여주는 기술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 TCL의 AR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현실 세계 위에다가 가상의 정보를 보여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개봉해보면 안쪽에 파우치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파우치 안쪽에는 에이알 글라스가 들어있습니다. 어때 보이나요? 일반 안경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앞쪽에 렌즈 두 개와 안경 다리까지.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외부에 나가도 괜찮을까요? 이 앞쪽에 있는 렌즈 때문에 좀 더 이질감이 좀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럴 때 이 눈부심 방지 렌즈캡을 껴면 좀 괜찮죠. 일반 선글라스 같기도 하고. 오늘은 이 TCL AR 글라스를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또 활용 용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TCL 글라스 안에는 이제 마이크로 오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백팔 퍼센트의 에스알지비 색 재현율을 가지고 있고 사십구의 픽셀 밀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착용했을 때에는 어, 생생한 화질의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시야각은 사십오 도이고 이제 글라스 한쪽당 풀에이치디 해상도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가지고 있어요. 이 에이알 글라스를 착용하면 내 눈에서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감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착용하고 감상했을 때에는 이제 백삼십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사 미터 정도 거리에 놓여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형 스크린을 살짝 거리를 두고서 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몰입감이 상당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는 명암이 중요하죠. 그래서 더 몰입감 있게 감상하고 싶다면 같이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눈부심 방지 렌즈를 마그넷 방식으로 장착할 수가 있어요. 마그넷 방식으로 아주 쉽게 장착하고 떼어낼 수 있으니까 외부의 환경이 궁금할 때에는 벗어두고서 사용하면 되고, 장거리를 이동하거나 움직임이 없을 때 좀 더 몰입감 있게 보고 싶다 하면 눈부심 방지 렌즈를 장착하고 감상하시면 돼요. 글라스 양쪽에 있는 다리에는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착했을 때 오른쪽 다리에 있는 회전 노브를 이용해서 화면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길게 누르면 쓰리디 전환도 가능해요. 왼쪽 다리 노브에는 볼륨 조절이 가능해요. 또한 렌즈 사이에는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를 통해서 안경을 착용했다고 인식하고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물론 다시 안경을 벗었을 때에는 안경을 벗었다고 감지를 해서 화면이 디스플레이가 꺼지게 돼요. 이 글라스 자체에는 운영체제가 없어요. 반드시 외부 기기를 통해서 전력도 공급받아야 되고 데이터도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구성품으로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한쪽은 이제 타입 C로 되어 있고 반대쪽은 마그넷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글라스 오른쪽 다리 끝부분에 마그넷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접점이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케이블을 가져다 대면 아주 강력하게 붙어요. 안경을 착용했을 때 케이블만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붙죠. 아주 강력하게 붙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착용할 수 있지만, 아! 아, 착용한 상태에서 케이블을 붙이게 되면 머리가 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이제 케이블을 장착하고 안경을 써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에 타입 C 포트 케이블을 이용해서 스마트폰과 연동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미리 TCL에서 기본 제공하고 있는 어플을 설치해 놨어요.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그대로 디스플레이가 출력이 되면서 사운드도 같이 들려요. 머리 움직임을 추적해서 화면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레이저 포인트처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이 어플에서 기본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있는데, 먼저는 삼백육십 도 화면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운드가 재생되면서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삼백육십 도로 촬영한 영상이라서 머리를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 주변의 풍경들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아이패드 또한 이제 C타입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연결이 가능해요. 케이블을 연결만 하면 아이패드 화면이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의 녹화 방식이 아니라서 저밖에 지금 볼 수 없는데, 실제로 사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대형 스크린 눈앞에 있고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텍스트를 띄워놨는데 텍스트도 하나하나 지금 잘 보입니다. 타입 C 포트를 가진 제품들 많이 있죠. 스마트폰, 아이패드, 노트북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기에 사용할 수가 있고, 기존의 브이알 기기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 이해가 되시지 않으실 거예요. AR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경 안쪽에 디스플레이를 출력해주는 어, 외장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도의 배터리도 내장되어 있지 않고 별도의 소프트웨어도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외부 기기, 연결된 외부 기기만의 데이터와 전원을 이용해서 구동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팔십이 그램이에요. 일반적인 스마트폰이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 사이라고 하면 어, 거의 절반도 안 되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 거죠. 물론 사용하다 보면 전자기기인 만큼 앞쪽에 열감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고 멈추기 때문에 사용할 때에는 그렇게 거슬린 편은 아니에요. 안경 다리에는 열감이 없고 이 앞쪽, 전면 이마 쪽에 열감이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 설명드릴 때 안경 양쪽에 스피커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안경 다리 양옆에 서라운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외부에 노출되는 소리를 줄여주는 귓속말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사용할 때, 대중교통에서 사용할 때 소리를 줄여서 나만 들을 수 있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TCL AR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감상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티티를 감상할 때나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아주 좋아요. 지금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넷플릭스를 출력한 상태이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사운드와 밝기 조절 모두 가능합니다. 우리가 대중교통이나 어디 장거리 이동할 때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게 되면 거북목에도 좋지 않죠. 하지만 글라스를 착용하고 편한 자세로 앉아있거나 누워서 감상하게 되면 아주 편리하게 컨텐츠를 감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 전원을 끄게 된다면 AR글라스 또한 같이 꺼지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스마트폰의 전원을 좀 더 아끼기 위해서 덱스 모드를 실행하면 돼요. 덱스 모드를 실행해서 터치패드로 활용하게 되면 스마트폰은 꺼진 것 같지만 AR글라스에서는 컨텐츠가 계속 감상이 되는 거죠.
저는 사용할 때 이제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사용하곤 했어요. 침대나 소파에서 항상 스마트폰을 한 손에 든 상태에서 불편하게 컨텐츠를 소비했었는데 이 글라스를 착용하고 소파에서나 아니면 침대에서나 아주 편리하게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뭐 캠핑을 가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뭐 카페에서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겠죠. 또한 저는 맥북에 연결해서 사용할 때도 아주 좋았어요. 맥북에 연결하게 된다면 맥북에 있는 화면이 그대로 이 글라스 안에 들어오게 되고 대화면으로 즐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웹브라우저 또는 영상을 감상할 때 아주 좋아요. 하지만 아주 세심하게 봐야 되는 민감한 작업들, 뭐 타이핑이라든지 텍스트를 아주 민감하게 봐야 되는 그런 환경에서는 에이알 글라스보다는 노트북에 있는 화면이 좀 더 보기 편하긴 하더라고요. 또한 이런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게임기도 가능합니다. 뭐 플스나 아니면 엑스박스, 닌텐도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도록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장착되어 있죠. 하지만 이 에이알 글라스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타입 C 포트를 이용해서 연결해줘야 되는데 웬만한 게임기기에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있지만 타입 C 포트는 없죠. 그럴 경우에는 이런 아답터가 하나 필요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타입 C로 변환해주는 컨버터예요. 이 닌텐도 독에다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유에스비 전원을 연결해주고 닌텐도 전원도 같이 연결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외부 디스플레이가 연결되었다고 독에 지금 엘이디가 떴죠. 이 TCL AR 글래스에도 닌텐도 화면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도 할 수가 있고 스피커 또한 사운드 또한 잘 들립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하다가 대화면으로 즐기기 때문에 어, 몰입감이 엄청납니다. 개인적으로는 브이알 기기와 비교해서 가장 큰 특징으로는 앞이 보인다는 거예요. 장착을 했을 때 앞쪽에 렌즈를 통해서 디스플레이 영상도 출력이 되지만 주변의 상황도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한 연결한 디바이스의 영상을 그대로 출력해 줄 수 있다는 것도 아주 좋은 점입니다. 그리고 구성품에 도수 조정용 파츠와 렌즈도 들어있어요. 정밀 드라이버도 포함되어 있고 앞쪽에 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구성 별도의 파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안경을 착용할 필요 없이 본인의 눈에 맞게 렌즈를 제작하셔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경을 굳이 썼다 뺐다 할 필요 없이 그대로 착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자면 마이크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들어있어서 아주 선명한 화질로 컨텐츠를 감상할 수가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별도의 내장된 배터리라든지 소프트웨어가 없어서 케이블 하나만 연결해서 전력과 데이터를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브이알 기기와 다른 폼 팩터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안경처럼 착용할 수 있고 사용을 다 하게 된다면 바로 벗어서 해제할 수도 있죠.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 감상하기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해봤는데 아주 좋아요. 물론 구매하기 전에 망설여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 번도 사용해보시지 않으셔서 과연 이 제품을 구매해서 나에게 맞는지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는 분들은 버스라든지 아니면 비행기에서 컨텐츠를 감상할 때 편리하게 컨텐츠를 감상하고 싶은 분들, 아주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대화면 그리고 사운드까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아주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별도의 전원이 필요 없는 백삼십 인치의 대화면에 선명한 portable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TCL의 AR 글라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